이천십사 년 칠월 사일 금요일에 스핀타이어를 시작해봅시다. 나 이거 드드드드드드 됐어. 아, 저거요. 그 너 왜, 너 왜 못 가냐? 야, 어? 얘 왜? 응? 잠깐만, 스톱. 뭐지? 키, 키. 뭐야, 디폴트, 로우. 아, 로우랜다. 하이. 컨트롤. 액박, 액박. 어? 액, 어, 액박. 됐어. 됐어. 뭐야, 이거? 아, 되는구나. 어, 잠깐만. 아니, 어. 어. 여기서 뒤로 이렇게 가서 됐어. 어, 어, 됐어. 그냥 유니버스 샌드박스란 이름답게 그냥 우주를 자기 마음대로 꾸미는 거예요. 유니버스 샌드박스는. 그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일단 집을 짓고 이제 괴혼을 잠깐 플레이를 했는데, 어, 이런 길이 있네? 사실 괴혼이 회심의 한 방이었는데 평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처음에 개드립이 <laughs> 좀 흥해서 그런데 마인크래프트는 천천히 해보려고요. 사실 마인크래프트를 샀던 이유가 그 제가 한번 스팀 목록을 한번 쭉 봤는데 사놓고 안 한 게임이 되게 많더라고요. 한 절반 넘어가던데. 한 삼백 개? 삼백 개가 뭐야? 한 사백 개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일단 좀 싱글로 감을 좀 다진 다음에 뭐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그 마크를 근데 보니까는 이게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내가 이걸 안 바꾸고 있었구나. 응, 됐어. 마크 보니까는 그거던데? <clears throat> 그 아이피 연결해서 하는, 그러니까 배틀넷처럼 인터넷 랜을 다 보여주는 게 아니고 그냥 아이피를 따로 입력해야 되더라고요. 하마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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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됐습니다. 옛날에 참 자주 썼던 툴인데. 허허허허. 여기서 이쪽으로 가서 어쨌든 그 목록을 보니까 안 산 게 되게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당분간 좀 구입을 자제하려고 해요. 적어도 음, 추수감사절은 넘기고 크리스마스나 뭐 블랙프라이데이 정도까지는 게임을 가능한 한 좀 안 사려고 해요. 그래서 마인크래프트를 산 거예요. 즐길 게 많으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몇 달은 버팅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그 몸속에 컬렉터의 기질이 있어가지고 언제 이 말을 철회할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좀 이번에 독하게 마음을 먹으려고요. 막 살 때는 우와 이거 쩌네 이러면서 막 샀는데 막상 사놓고 안 하니까는 되게 돈 아깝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티에이 파이브 이외에는 좀 구매를 안 하려고 합니다. 아캄, 아캄나이트도 안 살 거야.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사놓고 안 한 게임들 값어치만 따져도 몇십만 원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보니까 돈도 아깝고 그거.
그리고 원래 어제는 그 구독자 수 백 명 돌파 기념으로 팀포트리스 서버를 열려고 했어요. 사실 지금도 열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이제 하나는 제가 개인적으로 서버용으로 쓰는 노트북이 하나 있는데 거기다가 팀포 데디케이트를 열어가지고 한번 뭐 언젠 조만간, 어, 조만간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로 해서. 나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 사실 노트북도 지금 제 그 훌륭한 녹화본 저장소 <laughs> 이상의 역할을 안 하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써먹어야지 뭐. 일단 나무. 오늘은 되게 무난무난하게 가네. 나무. 예. 물론 그 게임 산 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거의 번들로 구매한 게 많은데 나머지 삼분의 이는 다 따로 돈 주고 산 거라서 귀무자도 사놓고 안 하고 있고 안 하고 있는 게임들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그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막 절반이 하다 만 것들 이런 게 많고, 절반이 하다 만 게 뭐야, 저 조금 하다 만 것들 <laughs> 그런 게 많아가지고 조금 이제 구입을 자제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게임 사는 데 쓸 돈도 없어. 적당히 사야지. 아휴.
원래 오백 개 정도만 사면은 그래도 거진 프랜차이즈는 다 사겠지 이러고서 오백 개를 돌파를 했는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지름을 반복한다고? <laughs> 야야야, 너 왜 파묻히고 있니? 올라가자. 육백 달러 쓰였어요? 아이고, 많이도 쓰셨네. <laughs> 아, 저도 거진 저렴하게 한 삼백 불 정도. <laughs> 그리고 사다 보니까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이구, 알뜰하게 사셨네. <clears throat> 그 내가 진짜 하고 싶어서 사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방송용으로 사는 건지 그런 게 또 헷갈리기 시작하더라고. 원래 방송을 시작했던 이유가, 이유 중 하나가 그거였, 그 스팀에서 사놓고 안 하고 있는 게임들, 그때는 몇 개 안 됐어요. 그것 때문에 산 거였는데 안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좀 기분이 그렇더라고요. 이번 여름 때 폭풍으로 사고, 아, 샀으니까 뭐 당분간 길게는 거진 한 일 년 정도는 안 사도 되지 않을까 싶은 욕구는 있어요. 욕구라기보단 바램이지. 지티에이 투 멀티하면 그것도 그렇게 꿀인데. 아, 그 조폭들. 아, 그거 진짜. 아, 그러고 보니까는 그 원래 칠월 달에 이제 지에프더블유엘이 끝났어야 되는데 안 끝났더라고요. 예상외로. 어? 여기 난 끝날 줄 알았는데. 야, 잠깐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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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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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도전과제 달성함, 다이버, 올. 이게 뭐야? 이제 좀 있으면은 우리 아마존 누나의 여름 세일이 다가오죠. 난 그때도 안 살라고. 아, 딱 하나 살 거 있다. 크라이시스 쓰리. 근데 뭐 크라이시스는 워낙 세일을 많이 하니까.
그냥 어지간하면 좀, 아, 그만 사야지. 막 조금만 할인해도 막 눈 돌아가가지고 막 구매하는 내 자신을 보니까 참 그렇더라고. 사놓고 저거는 몇 분이나 버틸까 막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점점 적당히 사야죠. 그래도 게임 리스트는 되게 알차게 샀다고 자부를 해서 그동안. 크라이시스요? 사양이 오죽 높아야지. 근데 지금 크라이텍이 되게 그 크라이시스 개발 회사가 그 사정이 안 좋다 그래요. 뭐라고 해야 되지? 자기네들 말로는 괜찮다고는 하는데 막 영국에서도 위태위태하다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난 좀 부활했으면 좋겠는데 더 클 수 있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여기가 여기 아닌, 그쵸. 우리 켄치알베로도 잘 돌아가지. <laughs> 제가 처음 켄치알베 사서 돌렸던 게임이 크라이시스 원인데, 근데 당시에 그래픽카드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어서 라데온 천구백오십으로 그냥 버팅기다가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일단 기름, 기름이나 채우고 가자. 어이구, 부자셨네. 네버윈터 나이츠 맞나? 크, 옛날에 진짜 꿀잼으로 했는데 세월이 빠르네요.
지티에이 포를 멀티를 해볼까? 지티에이 포 멀티 하면은 좀 많이 들어오실래나? 아니, 그래도 역시 접근성이 높은 팀포트리스가 낫지 않을까? 아, 이것도 고민이네. 그쵸, 엄청 오래됐지. 이천 년대 초반에 나왔으니까. 자, 기름. 그렇지. 이천 년대 초반에 나왔을걸요? 구십 년대에 나온 게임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헐. 이거 방송으로 올라가는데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그럴 수 없지. 전 원래 무편집을 지향합니다. 비슷한 사례가 하나 더 있었는데. 아이고. 야, 무슨 사십 리터나 먹어. 크.
오늘 좀 게임 몇 개 사긴 했어요. 당분간 안 살라고. 오늘 마인크래프트 사고, 그 버추어 테니스 사고, 그 정도? 나름 크게 질렀지 오늘은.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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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넌 할 넌 할 수 있어. 어 그렇지. 막 예전에는 그 엔딩 보는 게임도 많고 그랬는데 요즘은 예전에 비해서는, 요즘도 물론 가끔 보긴 하는데 엔딩을 볼 기회가 많이 없더라고요. 되돌아보니까 막 데드 스페이스 할 때도 막 다 깨가지고 막 그랬는데 이게 점점, 아니, 나 일로 안 가. 아, 일로 가. 밖에서 누가 군가 불러요? <laughs> 예비군 갔다 오셨나 보지? 잠깐만, 이거 저희 집 앞은 고양이가 발정 나가지고 지금 <laughs> 어떻게 숨기고는 있는데 계속 옆에서 울어가지고. 어, 이거 못 가는 것 같은데? 못 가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아이 참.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나 어디로 가야 되니 근데? 어. 아, 자꾸 길이. 아, 진짜. 아니면은 괜찮은 거 뭐 없을까요? 그 뭐 서버라든지 뭐 이런 거 돌릴 만한 게? 난 팀포 이상은 떠오르지가 않아가지고.